아직도 치매가 피할 수 없는 운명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단 1분만 투자해서 여러분의 인생을 지키십시오.
여러분 반갑습니다. 20년 넘게 병원 진료실에서 어르신들의 건강을 지켜온 여러분의 주치의입니다. 제가 진료를 하면서 가장 마음이 아픈 순간은 정정하신 어르신께서 혹시 내가 치매에 걸린 건 아닐까 하며 눈시울을 붉히실 때입니다. 얼마 전 저를 찾아오셨던 76세 김 어르신도 그랬습니다. 평소 총명하던 분이 은행 비밀번호가 갑자기 떠오르지 않아 한참을 멍하니 서 계셨다며 이제 제 인생도 끝난 것이냐고 제발 살려달라고 간곡하게 부탁하셨습니다. 하지만 제가 살펴본 김 어르신의 문제는 치매가 아니라 뇌가 지독한 피로에 시달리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뇌가 스스로 청소할 시간을 전혀 주지 않고 염증만 가득 채우고 계셨던 것이지요. 여러분, 치매는 유전이라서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시지만 그건 반만 맞는 말입니다. 최신 의학 연구들은 유전자가 있더라도 우리가 매일 무엇을 먹고 어떻게 자고 얼마나 움직이느냐에 따라 치매 발병 여부가 50% 이상 달라진다고 말합니다. 결국 치매는 피할 수 없는 운명의 장난이 아니라 우리가 매일 쌓아가는 생활 습관의 결과물입니다. 76세 김 어르신도 처음에는 반신반의 하셨지만 3개월 뒤에는 예전의 그 총명한 눈빛을 되찾으셨습니다. 머릿속을 가득 채웠던 안개가 걷히고 다시 맑은 정신으로 손주들과 바둑을 두실 수 있게 된 것이죠. 여러분도 늦지 않았습니다. 돈 한 푼 안 들이고 내 집에서 당장 시작할 수 있는 뇌 건강법이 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5가지 비결은 여러분의 뇌를 다시 젊게 만드는 가장 확실한 지도가 될 것입니다. 뇌의 독소를 씻어내는 공복의 원리부터 잠자는 동안 일어나는 놀라운 청소 시스템, 그리고 뇌세포를 다시 살리는 운동과 식사법까지 하나도 놓치지 마십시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맑고 건강하게 바꿔줄 전환점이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오늘 내용이 기대되신다면 좋아요 버튼 한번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저와 함께 오늘부터 뇌 건강을 지키기로 결심하신 분들은 댓글창에 희망이라는 두 글자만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의 그 다짐이 건강한 뇌를 만드는 첫 번째 발걸음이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말씀은 단순히 건강 상식이 아니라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결정지을 생존 수칙입니다.
70세가 넘으셨다면 설령 병원에서 권하더라도 "선생님, 저는 그 검사 안 받겠습니다" 하고 정중하지만 단호하게 거절해야 할 것들이 있는 것처럼 우리가 반드시 지켜야 할 철칙도 있습니다. 이건 돈을 아끼는 문제가 아니라 멀쩡하던 여러분의 뇌를 지키기 위한 최후의 방어선입니다. 왜 이 두 가지가 치매 예방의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지 그 충격적인 이유를 하나씩 짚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이 오늘 밤부터 무조건 실천해야 할 것은 12와 3의 법칙입니다. 12와 3이 대체 무슨 뜻인지 궁금하시죠? 저녁 식사를 마친 뒤에 최소 3시간은 물 외에 아무것도 드시지 마시고 저녁 식사와 다음날 아침 식사 사이의 간격을 최소 12시간 이상 띄우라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서 저녁을 6시에 드셨다면 밤 9시 이후로는 입을 꾹 닫으시고 다음날 아침 6시가 넘어서야 첫 술을 드셔야 한다는 말입니다. 왜 이렇게 힘들게 굶어야 하느냐고 묻고 싶으실 겁니다. 우리 뇌는 두 가지 연료를 쓸 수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가 밥이나 빵을 먹어서 얻는 포도당이고 다른 하나는 우리 몸에 지방이 타면서 나오는 케톤이라는 물질입니다. 그런데 이 케톤이라는 녀석이 뇌 입장에서는 아주 보약 같은 연료입니다. 뇌의 염증을 싹 잡아주고 손상된 신경세포를 고치는 힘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자꾸 야식을 먹고 과일을 챙겨 먹으면 몸이 포도당만 쓰고 이 좋은 케톤은 아예 만들 생각도 안 한다는 겁니다. 뇌가 가장 좋은 연료를 써볼 기회조차 주지 않는 셈이죠. 반대로 12시간 동안 배를 비워두면 우리 몸은 비상등을 켜고 케톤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때서야 비로소 여러분의 뇌는 대청소를 시작하게 됩니다. 이 공복 시간에 일어나는 놀라운 현상이 또 하나 있습니다. 바로 자가포식이라는 과정입니다. 우리 몸의 세포들이 스스로 대청소를 하는 시간인데 낡고 고장난 단백질 찌꺼기나 독소를 전부 분해해서 내버리는 작업입니다. 특히 치매를 일으키는 주범으로 알려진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독성 단백질이 있는데 이 녀석을 씻어낼 수 있는 시간이 바로 이 공복 시간입니다. 76세 김 어르신께 이 이야기를 들려드렸더니 깜짝 놀라시더군요.
어르신은 밤 11시에 텔레비전을 보며 떡을 드시거나 강정 같은 주전부리를 즐기셨거든요. 그러고는 아침 6시에 일어나자마자 밥을 드셨으니 뇌가 청소할 시간이 고작 7시간도 안 되었던 겁니다. 어르신은 본인이 직접 뇌에 쓰레기를 쌓고 있었다는 사실을 깨닫고는 무릎을 치며 반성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지키셔야 할 생존 수칙은 하루 7시간 수면을 무조건 사수하는 것입니다. 잠이 보약이라는 말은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왜 뇌 건강에 잠이 필수적인지 아는 분은 드뭅니다. 우리 온몸에는 노폐물을 실어 나르는 하수도 같은 림프관이 있는데 유독 뇌에는 이 림프관이 없습니다. 그럼 뇌는 쓰레기를 어떻게 버릴까요? 신기하게도 우리가 깊은 잠에 빠졌을 때만 뇌 전용 청소기가 돌아갑니다. 이걸 어려운 말로 글림프 시스템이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깊이 잠들면 뇌세포들이 60% 정도 크기를 줄여서 서로 간격을 벌립니다. 그러면 그 좁은 길 사이로 뇌 척수액이라는 물이 콸콸 흘러들어가면서 뇌세포 사이사이에 끼어 있는 독소들을 물 청소해버립니다. 이때 치매의 씨앗이 되는 나쁜 단백질들이 씻겨 내려갑니다. 그런데 이 청소기가 제대로 한 바퀴를 다 돌려면 최소한 7시간은 필요합니다. 잠을 4시간이나 5시간만 자면 청소하다가 마는 꼴이 되는 것이지요. 실제로 하루에 6시간도 못 자는 분들은 치매에 걸릴 위험이 30% 이상 높다는 통계도 있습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의학적 사실 하나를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 몸에는 인슐린 분해 효소라는 일꾼이 있습니다. 이 일꾼은 하는 일이 두 가지인데, 하나는 우리가 먹은 당분을 조절하는 인슐린을 치우는 일이고, 다른 하나는 뇌의 독소인 베타 아밀로이드를 청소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이 일꾼은 한 번에 한 가지 일밖에 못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늦은 밤에 무언가를 먹어서 혈당이 올라가면 이 일꾼은 인슐린을 처리하느라 정신이 팔려 뇌 청소는 뒷전으로 밀어버립니다. 결국 뇌의 독소가 계속 쌓이게 되는 것이지요. 김 어르신은 늦게까지 야식을 드시고 잠도 적게 주무셨으니 이 일꾼이 쉴 틈 없이 인슐린만 치우느라 정작 중요한 뇌 청소는 하나도 못하고 있었던 겁니다. 어르신은 제가 이 설명을 해드리자 이제야 왜 본인의 머릿속이 늘 멍하고 안개가 낀 것처럼 답답했는지 알겠다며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여러분의 뇌는 지금 깨끗합니까? 아니면 쓰레기가 가득 차 있습니까?
오늘 제가 알려드린 12와 3의 법칙, 그리고 7시간 수면만 잘 지키셔도 여러분의 뇌는 매일 아침 새 것처럼 맑아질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되신다면 지금 바로 옆에 계신 소중한 분들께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한 번이 누군가에게는 치매를 막는 가장 큰 선물이 될 수 있습니다. 한 분이라도 더 맑은 정신으로 여생을 보내실 수 있도록 여러분이 힘을 보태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뇌를 청소하는 법을 배웠으니 이제는 뇌를 튼튼하게 요새처럼 만드는 세 가지 방법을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서 배운 공복과 수면이 뇌의 쓰레기를 치우는 일이었다면 지금부터 알려드릴 것들은 뇌세포 자체를 젊게 만들고 나쁜 독소가 아예 들어오지 못하게 막는 방어벽을 세우는 일입니다. 이건 역시 결론부터 아주 명쾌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로 여러분이 실천하셔야 할 비결은 일주일에 딱 한 번 15분만 숨이 찰 정도로 땀 흘리는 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단순히 산책하듯 걷는 것이 아니라 심장이 두근거리고 숨이 턱끝까지 차오르는 강도를 느껴야 한다는 점입니다. 계단을 빠르게 오르거나 제자리에서 힘차게 뛰는 동작을 30초 정도 하고 1분 쉬는 식으로 반복하는 고강도 인터벌 운동을 추천합니다. 왜 이렇게 숨이 차게 움직여야 할까요? 우리 뇌세포 안에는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미토콘드리아라는 작은 발전소가 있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이 발전소가 낡고 힘이 빠져서 뇌세포의 에너지를 제대로 공급하지 못합니다. 이게 바로 기억력이 가물가물해지는 원인이 됩니다. 하지만 숨이 찰 정도의 고강도 운동을 하면 우리 몸은 새로운 발전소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낡은 발전소를 새 것으로 교체하는 것이지요. 게다가 이때 뇌에서는 BDNF라고 불리는 아주 특별한 비료가 뿜어져 나옵니다.
이 물질은 뇌세포를 새로 자라게 하고 세포 사이의 연결을 아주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라는 부위를 직접적으로 키워주는 역할을 합니다. 김 어르신은 평소 무릎이 조금 불편하다는 이유로 산책조차 거르실 때가 많았습니다. 몸을 움직이지 않으니 뇌 발전소는 점점 녹슬어가고 뇌 비료도 말라가고 있었던 겁니다. 제가 이 원리를 설명해드리자 어르신은 본인이 뇌를 굶기고 있었다는 사실에 무척 놀라셨습니다. 그러고는 이제부터는 매주 수요일을 뇌 발전소 돌리는 날로 정해서 집 앞 계단을 열심히 오르겠다고 다짐하셨습니다.
네 번째 수칙은 양치질을 할 때 치아만 닦지 말고 잇몸을 반드시 함께 닦는 것입니다. 여러분 입속에는 수백 종류의 세균이 살고 있는데 그 중에서 진지발리스라는 아주 고약한 녀석이 있습니다. 이 세균은 잇몸에 염증을 일으키는 주범인데 더 무서운 것은 이 녀석이 혈관을 타고 온몸을 돌아다니다가 뇌까지 침투한다는 사실입니다. 원래 우리 뇌에는 나쁜 물질이 들어오지 못하게 막는 철저한 방어벽이 있는데 이 진지발리스균은 그 벽을 뚫고 들어가 뇌에 직접 불을 지릅니다. 즉 염증을 일으키고 치매 단백질이 더 많이 쌓이게 부채질을 합니다. 실제로 알츠하이머 치매로 돌아가신 분들의 뇌를 조사해보면 10명 중 9명에게서 이 입속 세균이 발견됩니다. 김 어르신은 틀니를 끼고 계셨는데 잇몸이 자주 붓고 피가 나도 그저 나이 탓이려니 하고 넘기셨습니다. 그동안 입속 세균이 혈관이라는 고속도로를 타고 어르신의 뇌를 매일 공격하고 있었던 것이죠. 이 사실을 아신 김 어르신은 정말 큰 충격을 받으셨습니다. 이제는 칫솔을 45도로 기울여서 잇몸 사이사이를 꼼꼼히 닦고 치실까지 사용하며 뇌로 가는 세균 통로를 완벽하게 차단하고 계십니다. 다섯 번째는 식사 후에 혈당이 급격하게 치솟는 혈당 스파이크를 절대로 만들지 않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식사 순서를 채소, 고기, 밥 순서로 바꾸십시오.
흰 쌀밥이나 단 음료, 설탕이 많이 든 간식은 뇌 건강의 최대 적입니다. 이런 음식을 먹으면 혈당이 롤러코스터를 타듯 급하게 올라가는데 이때 우리 몸은 인슐린을 과도하게 쏟아냅니다. 이런 일이 반복되면 뇌세포가 인슐린의 반응을 안 하게 됩니다. 이걸 요즘 의학계에서는 제3형 당뇨병, 즉 치매의 시작이라고 부릅니다. 뇌세포가 인슐린에 반응하지 못하면 에너지를 받아먹지 못해서 결국 굶어 죽게 됩니다. 게다가 혈당이 높으면 앞서 말씀드린 뇌 청소 일꾼인 인슐린 분해 효소가 뇌 독소를 치울 엄두도 못 냅니다. 김 어르신은 식사 후에 달콤한 믹스커피 한 잔과 과일을 드시는 것이 유일한 낙이셨습니다. 입은 즐거웠을지 모르지만 어르신의 뇌세포는 그때마다 에너지를 못 받아서 아우성을 치고 있었던 겁니다.
이제 어르신은 식탁에서 나물부터 먼저 드시는 습관을 지키며 뇌세포에 깨끗한 에너지만 공급하고 계십니다.
자, 오늘 말씀드린 이 세 가지만 더해도 여러분의 뇌는 철통 방어를 하는 성곽처럼 튼튼해질 것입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의 등불이 되었다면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제가 더 유익하고 정확한 건강 정보를 만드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이 모든 비법을 모아 김 어르신이 실제로 실천하신 24시간 생활 루틴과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질문들에 답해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지식은 아는 것보다 실천하는 것이 100배, 1000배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76세 김 어르신께 직접 짜드리고 어르신이 3개월 동안 한 번도 거르지 않았던 뇌건강 하루 일과표를 여러분께도 그대로 공개하겠습니다. 이대로만 따라하시면 여러분의 뇌도 김 어르신처럼 다시 젊어질 수 있습니다. 먼저 아침 6시에서 7시 사이에 일어나십시오. 일어나자마자 시원한 물 한 잔을 마시고 창문을 활짝 열어 햇빛을 쬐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햇빛은 우리 몸의 생체 시계를 맞추고 밤에 잠을 잘 자게 만드는 호르몬인 멜라토닌을 준비하게 합니다. 세수를 하신 뒤에는 가장 공을 들여야 할 것이 바로 양치질입니다. 칫솔을 45도로 기울여서 잇몸과 치아 사이를 부드럽게 문질러 주세요. 잇몸 마사지를 한다는 기분으로 정성껏 닦고 치실까지 사용해서 입속 세균을 싹 몰아내야 합니다. 아침 식사는 7시쯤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전날 저녁을 6시에 드셨다면 정확히 13시간의 공복을 유지한 셈이 됩니다. 식사 순서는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나물이나 샐러드 같은 채소를 먼저 드시고 달걀이나 두부 같은 단백질을 드신 뒤에 마지막으로 잡곡밥을 드셔야 합니다. 식사 후에 습관적으로 마시던 믹스커피나 달콤한 과일은 뇌를 위해 잠시 양보하십시오. 대신 따뜻한 물 한 잔을 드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점심은 12시에서 1시 사이에 편하게 드시되 역시 식사 순서는 꼭 지키셔야 합니다.
점심을 드시고 나면 밖으로 나가서 10분이라도 가볍게 걸으십시오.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은 특별한 날을 정하십시오. 예를 들어 매주 수요일 오후 3시는 뇌 발전소 돌리는 날로 정하는 겁니다. 이때는 15분 동안 숨이 턱에 닿을 정도로 계단을 오르거나 제자리에서 힘차게 뛰는 운동을 하십시오. 30초는 죽을 힘을 다해 움직이고 1분은 천천히 숨을 고르는 식으로 5번만 반복해도 여러분의 뇌에서는 세포를 살리는 비료가 뿜어져 나옵니다. 저녁 식사는 반드시 오후 6시 이전에 마무리하십시오. 저녁은 아침이나 점심보다 조금 가볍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저녁 식사 후 밤 9시까지는 물 외에 어떤 간식도 드시지 않는 것입니다. 야식의 유혹이 찾아오면 내 뇌가 지금 대청소를 하는 중이다 라고 스스로에게 말씀해 주세요. 밤 11시에는 방을 최대한 어둡게 하고 잠자리에 드십시오. 스마트폰이나 텔레비전 빛은 뇌의 청소를 방해하니 멀리 치워두셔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다음날 아침까지 7시간의 꿀잠을 자며 뇌를 깨끗하게 씻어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진료실에서 저에게 자주 물어보시는 질문 3가지만 추려서 명쾌하게 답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유전자 검사에서 치매 위험이 높다고 나왔는데 이제 다 포기해야 하느냐는 것입니다. 제 대답은 절대 아니요 입니다. 유전자는 우리 인생의 설계도일 뿐 그 건물을 어떻게 관리하느냐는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생활 습관만 잘 관리해도 발병 확률을 절반 이상 낮출 수 있으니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관리할 동기부여로 삼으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뇌 건강을 위해 영양제를 꼭 먹어야 하느냐는 질문입니다. 사실 가장 좋은 영양제는 신선한 음식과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비타민 B12 같은 특정 영양소는 흡수가 잘 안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양소가 부족하면 치매와 비슷한 증상이 나타나기도 하니 식사를 잘 못 챙기신다면 전문가와 상의해서 비타민 B군이나 오메가3를 보충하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영양제는 보조수단일 뿐 앞서 말씀드린 5가지 수칙이 본체라는 점을 잊지 마십시오.
세 번째는 그냥 좀 깜빡거리는 건망증인지 진짜 치매인지 어떻게 아느냐는 것입니다. 아주 쉬운 구별법이 있습니다. 건망증은 힌트를 주면 아, 맞다 하고 기억이 납니다. 어제 점심에 뭐 드셨는지 기억 안 나다가 김치찌개 드셨잖아요 하면 바로 떠올리는 식이죠. 하지만 치매는 힌트를 줘도 전혀 기억하지 못하고 그런 적 없다고 부인하곤 합니다. 또한 평소 잘하시던 요리법을 잊어버리거나 늘 다니던 길에서 방향을 잃는 등 일상생활에 눈에 띄는 지장이 생깁니다. 만약 이런 증상이 반복된다면 지체하지 말고 병원을 찾아 정확한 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김 어르신도 처음에는 이 일과표를 보고 내가 할 수 있을까 걱정하셨습니다. 하지만 딱 일주일만 버텨보자는 마음으로 시작하셨고 한 달이 지나자 머리가 맑아지는 것을 직접 느끼셨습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당장 이 루틴을 시작하실 분들은 댓글에 실천이라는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다른 분들에게도 큰 용기가 되고 함께 건강해지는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십시오. 첫째, 저녁 식사 후 3시간 공복과 12시간 단식, 그리고 매일 7시간 수면을 통해 뇌 쓰레기를 씻어내야 합니다. 둘째, 일주일에 한 번 숨이 찰 정도로 운동하고 꼼꼼한 잇몸 관리로 뇌세포를 젊게 유지하십시오. 셋째, 식사 순서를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 순서로 바꿔서 혈당을 안정시키고 뇌세포를 보호하십시오. 76세 김 어르신은 이 방법들을 3개월 동안 실천하셨습니다. 다시 제 진료실을 찾으셨을 때 어르신은 얼굴색부터 아주 맑고 밝아지셨습니다. 이제는 손주와 바둑을 둬도 지지 않고 은행 비밀번호도 단번에 기억난다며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치매가 올까봐 두려워 밤잠을 설쳤던 분이 이제는 하루하루가 너무 즐겁고 다시 태어난 기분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영상이 끝나면 바로 실천해 보십시오. 당장 오늘 저녁부터 6시 이전에 식사를 마치고 밤에는 입을 꾹 닫는 것부터 시작해 보시는 겁니다. 처음 하루 이틀은 배가 고파서 잠이 안 올 수도 있고 잇몸 닦는 게 귀찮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딱 일주일만 견뎌보십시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머리가 이전보다 훨씬 가벼워진 것을 느끼는 순간 여러분은 뇌 건강의 즐거움을 알게 되실 겁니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곁에서 가장 정확하고 따뜻한 건강 정보를 전해드리는 주치의가 되겠습니다. 혼자서 걷는 길은 외롭고 힘들지만 우리 함께라면 치매라는 두려운 산도 충분히 넘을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맑고 향기롭게 만드는 든든한 지팡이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혹시라도 실천하시다가 궁금한 점이 생기거나 혼자 하기 힘드실 때는 언제든지 댓글을 남겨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다 읽어보고 여러분의 건강한 도전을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사례가 또 다른 분들에게 큰 희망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오늘 저와 함께한 이 시간이 여러분의 인생에서 가장 건강한 선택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이 정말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친구분들이나 가족분들에게도 꼭 알려주세요. 우리가 함께 건강해질 때 우리 사회가 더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긴 시간 동안 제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맑은 정신으로 오래오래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희망찬 건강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